네, 안녕하세요, 파티입니다. 오늘은 마지막으로 할 건데요. 일로 오세요, 님. 에이,
먼저 캐지 마요.
저 없는데 어차피. 나이스. 나이스. 야, 하도록 할까요? 한 번 죽어. 님 죽어요.
나 안 되는데 어떻게 죽냐?
왜 안 돼? 아! 아니. 야간투. 야투. 아! 아템이 먹어야지.
아이씨, 이것도 안 되냐?
아, 잠깐. 왜 짜증, 일로 와.
통화하면 짜증 안 내겠냐? 너가 맨 짜증 내잖아! 나 때리네.
뭐래.
아이씨.
니가 빼, 잘. 아! 이상해, 이거.
안 된다고.
아, 좀 조용히 해, 좀.
안 된다.
응. 어쩌라고.
와, 어쩌라고 했니?
응. 니 안 들어온 걸 왜 내가 신경 써야 되는데?
같이 하자고 했잖아!
안 들어오는 걸 어쩌라고, 나보고. 에휴, 이런 걸 또 모르냐. 님들.
왜 이거 안 들어가지나?
용하면. 지금. 난 지금 안 왔다. 어, 뭐야.
새로운 차를 타는
응.
은행에서 나온 톡 있다고? 그런 톡 있으면 내가 네 아들이다. 아빠?
위기의 순간이 찾아오면 나의 두 번째 전사가 함께한다.
나 죽었는데 왜 안 죽냐? 용암에 빠져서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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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아이고, 아이고.
저 과일도 싸야죠.
형아 때문에 하는 거야. 형아 저거 못 먹어서.
가게 잘 될까?
형아, 거기 스폰적해.
나이! 오케이.
맨날 계속 이상.
어쩔.
정원아, 내일 초밥 하루 종일 거 남겨놔.
네, 네, 치킨.
남겨놓을 거야, 안 남겨놓을 거야? 할머니가 다 깎아줬는데. 어?
네.
내 집.
정원아.
네! 이씨, 이딴 게도
아, 이거 없어지네. 아! 좋은 방법이 생각났어. 아!
자, 성빈아.
잠깐요, 잠깐요.
야, 너 사과 없잖아.
아, 잠깐요.
싫어? 아이고, 지 생각해서 깔았거든. 무슨 싫대.
어우, 성공.
너 때문에 깎았는데?
아, 안 먹기.
웬일이야, 또 사과 비슷하래. 그래, 잘 먹지마.
어디 갈까?
너 때문에 잘랐는데, 이거.
내 쪽 일단.
거기에 텔레포트 하면 내가 어떻게 갔냐?
텔레포트가 아니야. 폰이지.
그렇지.
님 빨리 오세요.
응?
세상을 열광시킨다. 강함보다 강한 부드러움의 힘. 부드럽게 세상을 이끌다.
꽝. 됐다.
Soft Charisma. All new K7.
아.
음.
스폰. 아! 유.
괜히 또 났어, 마?
점프했다.
당신은 얼마나 즐거워.
따. 연속 따.
즐거울수록 기분이
스폰, 스폰.
즐거움을 짓다.
아! 아니네. 왜 하필 여기냐? 아, 어디지? 여긴가? 과연 이 스폰지요. 과연 신속. 안 뛰어도 되네. 결국 두 길이었다. 엔딩! 엔딩 갑니다. 엔딩 가자. 아, 요즘 누가 라이터로 하냐? 솔직히. 요즘 레드톤이지. 요즘 시대에 말이야, 레드톤이 인기라고. TNT. 감사합니다. 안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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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. 안녕. 감사합니다.